그러면 integral 루트 x 플러스 일분의 분자가 루트 x 플러스 일과 루트 x 마이너스 일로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. 약분이 되고요. integral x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dx가 되기 때문에 지수를 일을 더하면 x의 이분의 삼이 되겠고요. 이분의 삼을 분모로 가져가면 삼분의 이가 되겠고 마이너스 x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삼분의 이의 x의 루트 x로 고칠 수 있고요. 마이너스 x 플러스 c 이렇게 하면 일 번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. 이 번, 네, 이 번 integral 세제곱근의 x의 제곱분의 x 마이너스 일의 dx를 적분하면 간단한 형태인 지수 형태로 고쳐야 되기 때문에 integral 분모를 지수 형태로 고치면 x의 삼분의 이 제곱분의 x 마이너스 일의 dx가 되겠고요. 약분을 하면 integral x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이니까 삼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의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의 dx가 되겠고요. 그러면 지수, 지수에다가 일을 더하면 x의 삼분의 사가 되겠고 여기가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. 빼기 지수에다가 일을 더하면 x의 삼분의 일 제곱에 일분의 삼이 되겠죠. 더하기 c가 되겠고요. 그러면 사분의 삼의 세제곱근 x의 사승 빼기 삼에다가 세제곱근 x가 되겠네요. 그럼 여기서 세제곱근이 앞으로 하나 나올 수 있겠고 사분의 삼의 x의 세제곱근 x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근 x 더하기 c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삼 번 integral x분의 루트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dx니까 이것도 지수 형태로 고쳐야 되니까 분자를 전개를 해서 분배 법칙을 써줘서 지수 형태로 고쳐야 되겠습니다. x 마이너스 이 루트 x 플러스 일의 dx가 되겠고요. 지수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분배 법칙을 써서 일 마이너스 이의 루트 x분의 일이 되나요? 더하기 x분의 일의 dx가 되겠습니다. 일을 적분하면 x가 되겠고요. 여기서 이 형태가 마이너스 이에서 어, x의 이분의 일승이 되니까, 아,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이 되니까 x의 이분의 일승에 이가 되겠네요. 그러면은 이 곱하기 x의 이분의 일승이 되겠고요. x분의 일은 적분을 하면 기존의 지수 공식은 못 쓰고 ln 절대값 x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x 마이너스 사 곱하기 루트 x 플러스 ln 절대값 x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.